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검을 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을 현자는 어, 여기 보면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작을 요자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제가 설명할 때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두 번 부르짖으시는 예수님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이신데 피를 흘리셨는데 그분이 나의 하나님 부르짖으시는 예수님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리셨는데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짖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매달리다, 걸리다, 북쪽. 예, 예수님께서 북방의 다윗왕이시고 북방산의 다윗왕이시며 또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에서 돌아가셨죠. 십자가에 달리신 곳이 어디냐? 북쪽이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어둠이 임한다 되어 있습니다. 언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십자가에서 달려가지고 부르짖으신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할 때 하나님을 부르짖으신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죠. 그때 나를 버리셨나이까 멀리하지 마옵소서. 다윗을 통해서 말하죠. 그래서 멀다, 아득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내 영혼을, 나의 영혼을, 사사롭죠. 영혼을 아버지 손에, 아버지와의 관계가 사사로운 관계죠. 부탁하나이다. 크게 소리치셨다. 그래서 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이분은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큰 자이기 때문에 크다 이런 뜻이 되겠죠. 하나, 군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 즉 현손, 손자, 그리고 그분은 큰 자이기 때문에 크다 이렇게 표현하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를 때 어떤 현상이 있었죠? 해가 빛을 잃었죠. 그래서 검다, 검붉다, 오묘하다, 심오하다. 그러니까 어둠이 싹 임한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죠. 근데 이것이 왜 작을 요자가 되느냐는 걸 제가 설명드렸죠. 어리다 이런 뜻인데 이번, 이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셨던 다윗 왕이 내가 어릴 때부터 나의 하나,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것이 어, 작을 요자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나의 하나님 부르시고 운명을 하시죠. 운명을 하셨을 때 하늘로 오실 작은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가 되셔서 우리가 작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그분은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죠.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분의 모습은 어떻게 됐습니까? 검게 변화했다. 여기 제가 흑자로 표현해 놨는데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죽으셨을 때, 폐가 빛을 잃으셨을 때 그런 어린 양과 같이 불에 탔다. 그러니까 이게 뭐죠? 어, 우리 유월절 어린 양처럼 불에 탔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검게 타겠죠.
자, 그래서 그것을 아가서에서는 게달의 장막, 게달이라는 것이 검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게 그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할 때 이것이 실사자와 연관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은 장막하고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장막처럼 있는데 게달의 장막처럼 보이는, 하나님이신데 이분이 오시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실 때, 하나님을 부르실 때 그 사람의 모습은 뭐라고요? 게달의 장막과 같아. 그래서 검다는 거죠. 고난받아진 모습은 검다고 요, 욥기에도 나타나고 다른 성경에서 계속 검다 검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나중에 보면 비느하스 이런 사람하고도 연, 연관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셨을 때 어둠이 임하여서 검게 되었다. 그래서 이것이 검을 현자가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